퍼플독 와인 도슨트. 오늘 만나볼 와인은 프랑스 보르도 와인인 샤또 베르누스 메독입니다. 이 와인은 강함과 부드러움이 함께 느껴지는 레드 와인인데요. 퍼플독 레드 1과 퍼플독 레드 2의 중간에 해당하는 레드 1, 2 스타일입니다. 높은 도수의 알코올이 주는 무거운 바디감에 신맛인 산미와 떫은 맛인 탄닌이 중간 이상으로 느껴집니다. 당도는 AB로 강한 쓴맛과 적당한 쓴맛의 중간 정도네요. 음용온도는 와인을 즐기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요소죠. 이 와인은 17도와 19도 사이에서 최상의 컨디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용온도 맞추는 법은 와인 컨텐츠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decanting을 따로 하지 않아도 되는 와인입니다. 이 와인의 품종은 까베르네 쇼비뇽 베이스에 메를로를 블렌딩했는데요. AOC 메독 등급, 즉 프랑스 와인법상 가장 높은 등급의 와인입니다. 이 와인이 생산된 메독 지방은 세계적인 프리미엄 와인 생산지로 별도의 와인 분류법이 있습니다. 이 분류법에 따르면 이 와인은 크뤼 부르주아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품질 면에서는 최상위 등급인 그랑 크뤼 와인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뛰어난 균형감과 함께 과실 풍미와 오크 풍미의 조화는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죠. Tasting note에서도 이렇게 소개하고 있네요. 부드러운 탄닌과 뛰어난 밸런스, 그리고 여운을 주는 피니시. 아로마로는 베리류의 과실향, 플럼향, 다크 초콜릿 향이 느껴지실 겁니다. 함께 드시기 좋은 음식으로는 바비큐, 치킨, 오일 파스타, 감바스를 추천드리고요. 매콤한 한식과도 의외로 궁합이 좋습니다. 퍼플독은 취향 맞춤 와인 구독 서비스입니다. 피드백에 참여하셔서 고객님의 취향을 알려주세요.
당신의 소울 와인을 찾아 집까지 보내드립니다. 퍼플독.